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민 생활에 꼭 필요한 정보만 모아 모아 전해드리는 모아모아톡 최은숙, 오늘도 변함없이 인사드립니다. 편안하시죠? 아, 최근 들어서 이 코로나 확진자가 더 많아지는 추세에 있습니다. 날씨가 차가워지고 독감 시즌이다 보니까 심한데요. 그 가운데는 혹시 우리의 마음이 너무 해이해진 것이 아닌가 하는 걱정이 듭니다. 아, 조금 더 바짝 조여주시고요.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백신이 곧 나온다고 하니까 조금만 더 견뎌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최영돈 법무법인의 최영돈 변호사님과 함께 도대체 진짜 누가 대통령인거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변호사님, 제가 오늘 방송 처음으로 녹화 날짜를 얘기하려고 그래요. 오늘이 십일월 십칠일 화요일이고 저희 방송은 이번 주 금요일에 방송이 되게 되는데 지금 현재까지 트럼프 대통령은 어, 이제 승복을, 대통령 선거에 대한 승복을 하지 않고 있어요.
네, 네, 네.
정말 바이든이 당선된 건가요?
예, 지금 뭐 아시다시피 여러 주에서 소송이 계류 중에 있고 또 소송이 이제 끝난 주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현재로 이제 바이든 후보가 삼백육 선거인단을 확보를 했고요. 어, 트럼프 후보가 이백삼십이 어, 선거인단을 어, 확보해서 어, 필요한 이백칠십 석을 이미 바이든 후보가 이제 확보를 했는데, 어, 트럼프 후보가 이제 기대하고 있는 소송건들은 지금 현재 어, 각 주에서 진행이 되고 있지만, 어, 많은 케이스가 지금 기각을 당하고 있거나 또는, 어, 심지어는 변호인단이, 어, 마지막 순간에, 어, 케이스를 이제 철회시키고 또 사퇴를 하는 그런 이제 그 상황이 이제 일고 있는데요. 어, 케이스들이 이제 기각당하는 제일 큰 이유는, 어, 이제 그 소송을 하면은 증거를 제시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근데, 어, 지금 소장에는 뚜렷하고 확실한 이제 증거가 없이, 어, 누가 누가 그랬다고 합디다 뭐 이런 식의, 어, hearsay라고 그러죠. 이제 그런 증거는, 어, 법원에서 채택이 안 되기 때문에, 어, 여러 군데에서 지금 케이스가 이제 기각을 당하고 있고요.
어,
어, 지금 그 상황에서 경합주에서, 어, 소송에 이겨서 트럼프 후보가, 어, 이 상황을 역전시킬 수 있는 확률은 이제 현재는 별로 없다고 지금, 어, 전문가들이 보고 있고, 오늘 아침에 이제 펜실베니아 주에서, 어, 트럼프 후보의 이제 소송을 맡은 변호인단이 어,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어, 스-, 선거는 바이든 후보가, 어, 이겼다.
오.
뭐 그런 이제 발언을 하면서 우리가 이 상황을, 어, 뒤집을 수 있는 확률은 별로 없는 것 같아.
네. 네.
이제 이런 발언을 아침에 했습니다.
어. 어.
네.
어쨌든 선거인단 수로 봤을 때 바이든 후보가 당선인이 된 것은 확실하다. 오늘 날짜까지는 그렇게 보여지고 있는데 사실은 어, 여러 곳에서 트럼프하고 막 박빙이다라고 했다가 우편 투표를 이제 오픈하면서 굉장한 차이를 보였어요. 그 부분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 이제 우편 투표를 하지 말아라, 뭐 이거는 불법이 개입할 요소가 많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번, 이번 투표가 이루어진 어떤 것들이 다른 때에 사 년 전 아니면 그 이전에 이루어졌던 투표하고 좀 다른 면이 많이 있어서 그런가요?
어, 일단 뭐 전, 전반적인 이제 선거평을 이제 해보면은 뭐 팬데믹 와중에도 역사상 최고의 이제 투표 수를 기록했지 않습니까?
네. 네. 음. 네.
어, 바이든 후보가 칠천팔백만 표 이상, 엄청난 이제 수, 예.
와, 최고 기록이죠.
그다음에 트럼프 후보도 칠천삼백만 표 이상인데 그것도 두 번째, 두 번째 기록입니다.
엄청난 거죠. 네.
그러니까 트럼프 후보가 이천십육 년도에 받았던, 어, 투표 수보다 거의 한 천만 표가 많다고 그러거든요.
어.
그러니까 아주 기록적인, 어, 숫자인데, 어, 근데 이제 숫자적으로 봐서는 엄청난 유권자가 투표를 한 거는 사실인데 칠천팔백만 명 대 칠천삼백만 명, 이거는 너무나 큰 숫자가 대립해 있는 숫자지 않습니까?
음. 네. 네.
그래서, 어, 뭐 안타깝게도, 어, 미국의 국민들이, 유권자들이, 어, 이렇게 서로 갈라져 있고 미국이 지금 분열돼 있다는 것을 이런 숫자로 예, 쪼개진 것을 이제 명백하게 이제 보여주는 그런 이제 통계라고 이제 볼 수 있고요.
네. 반씩 쪼개진 것 같은 느낌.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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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공화당은, 어, 기대 밖으로 굉장히 선전을 했습니다.
아, 기대 밖으로 선전이에요?
예, 왜냐하면 이제 그 연방 하원석도 한 열 석 이상 이제 갖고 왔고 다수당은 되지 못했지만, 그리고, 어, 상원석도 위대, 위태위태했던 곳에서, 어, 공화당이 거의 다 유지를 했어요.
어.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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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어, 이천이십일 년도 일월 달에 있는 조지아에서 벌어지는 두 석의, 어, 상원 이제 선거가 남아있지만 거기서 한 석만 공화당이 이제 승리를 해도 다수당을 이제 유지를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네, 네.
예, 거기서 이제 민주당은 이제 이천십팔 년도에 그 블루 웨이브라고 해서 뭐 굉장히 이제 전국적으로 이제 휩쓸었지 않습니까?
음. 네.
예, 근데 그 블루 웨이브의 이제 재현을 어, 기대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이루어지지 않았고, 오히려 공화당에서는 지금 이천이십이 년도에 어, 중간 선거에서 어, 하원도 우리가 다수당이 될 거다, 이제 이런 기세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음. 오, 어.
그리고 굉장히 또 이례적이었던 이제 두 주가 있는데요. 어, 우리가 살고 있는 어, 조지아, 그 다음에 또 아리조나 주입니다.
조지아주.
어, 두 주 모두 어, 굉장히 이제 보수적인 이제 주인데, 아리조나 같은 경우는 천구백오십이 년 이후에 어, 민주당이 이긴 적이 천구백구십육 년도 클린턴 이후에 이번이 처음이고요. 어, 조지아 주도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클린턴 후보가 이긴 이후에 처음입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이색적인 어, 이제 이변이었다고 볼 수 있고, 우편 투표 역시 이제 이, 뭐 팬데믹 때문에 어, 이전에 실시하지 않던 그런 주들도 이번에 많이 그걸 이제 도입을 했지 않습니까?
오. 음. 음. 네.
그래서 트럼프 후보는 어, 처음부터 이제 우편 투표는 어, 사-, 부정이다, 사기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해서 트럼프 후보의 어, 지지자들은 뭐 거의 다 이제 당일 투표를 한 경우가 많은데, 어, 지금 이제 전문가들의 이제 평을 보면은 어, 트럼프 후보가 이제 그런 얘기를 안 했다면은 어, 좀 더 많은 표를 어, 우편 투표를 통해서 본인이 더 끌어내지 않았을 수 있을까, 이제 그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죠.
네. 아. 음. 어. 어, 거의 양날의 검이었네요.
그렇죠.
그러면은 어, 지금 이제 말씀하실 때 굉장히 이번 선거가 특이한 점이 있다면 대통령은 민주당에서 가져갔지만 상원 하원에서는 오히려 공화당이 선전했다.
예. 예.
그리고 투표 그 숫자만 보더라도 약간 전 국민이 반쪽이 난 것 같은 그런 느낌이다. 근데 제가 사실 한인 우리 그 동포 사회도 약간 반쪽이 나지 않았나, 정치적인 거로 그런 느낌을 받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근데 이게 싸울 일은 아니라고 생각이 돼요.
예, 그래서 이제 바이든 후보가 이제 그런 얘기를 했었죠. 그 상대방은 나의 적이 아니고, 어, 다 같은 미국 시민이다, 미국 국민이다.
음. 국민, 네, 네, 네,
어, 선거를 할 때는 서로 치열하게 싸우지만 일단 선거가 끝나면은 다시 미국 국민으로 같이 돌아가는 게 아, 맞을 거고, 내가 대통령의 어, 취임을 하면은 어, 나는 어, blue state의 대통령이 아니고 어, 모든 국민의 대통령이 될 것이다.
네, 네, 네. 음,
이제 이런 어, 벌써부터 이제 그런 화합의 어, 말씀을 좀 하고 있죠.
음, 음. 특별히 이번 이제 선거를 통해서 교민사회한테 꼭 하시고 싶은 말이 한마디 있을까요?
예, 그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오, 네.
어, 첫째는 어, 일단 우리가 살고 있는 곳이 미국이고 물론 우리 조국은 한국이지만 어, 미국 정치에 관심을 가지시는 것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네.
왜냐하면 정치는 뭐 생활과 너무 연결이 돼 있고 그래서 관심을 가지시고 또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어, 유권자 등록을 안 하신 분들은 유권자 등록을 하시고 이번에 선거를 못 하신 분들도 이천이십이 년도에 오는 어, 중간선거에 꼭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음, 음.
둘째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 같이 우리는 지금 미국 아틀란타에 와서 살고 있는 한국 교민들이지 않습니까?
네.
교민들이기 때문에 어, 물론 정치적인 그 개념에서 관념에서 어, 의견의 차이는 물론 있을 수 있어요. 모든 사람이 어, 공화당 생각을 할 수도 없는 거고 민주당, 민주당 생각을 할 수도 없는 거고 각자의 의견은 서로가 이제 존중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고 어, 내하고 생각이 틀리면은 당신은 적이다.
네. 네. 어.
어, 뭐 이런 생각은 어, 다시 한번 좀 고려를 하시고 어, 아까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일단 선거가 이제 끝나면은 미국이란 나라가 그 선거의 결과에 승복하는 그런 민주주의 국가고 그렇기 때문에 어, 세계에서 미국을 이제 민주주의 국가의 이제 최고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음. 네. 음. 네.
그리고 어, 진 사람은 어, 평화적으로 정권을 이양을 하는 것도 미국의 전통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 선거 날까지는 서로 치열하게 어, 본인들의 생각을 주장하고 어, 내가 그 서포트를 하는 지지하는 후보가 어, 물론 당선되길 원하지만 일단 어, 선거가 끝나면은 나의 생각은 일단 좀 접어두고 어, 누가 되든지 간에 미국의 대통령은 한 사람이기 때문에 어, 미국이 잘 될 수 있도록 어, 그분은 지지하고 나아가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 네. 아, 정말 좋은 말씀이신 것 같아요. 어제의 적군이 오늘의 동지 뭐 이런 거 아니고요. 친구인데 경합을 같이 했다가 다시 친구가 되는 겁니다. 도시락 같이 먹는. 자, 이제 잠시 쉬고 와서요. 도대체 트럼프 대통령이 이 부정선거라고 우기는 게 한편으로는 법에는 어떻게 적용이 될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아모아톡, 오늘은 최영돈 법무법인의 최영돈 변호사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해서 승복하지 않고 이번 선거는 부정선거였다는 말을 끊임없이 하고 있는데 어떤 법적인 근거가 있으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닐까요?
네.
그냥 맘대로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대통령이.
그러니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은 이제 선거가 그 있기 전부터 뭐 오래전부터 트럼프 후보는 어, 이번 선거는 어, 사기 선거다.
네. 네. 시작도 안 했는데.
예, 부정선거다. 이제 그런 이제 말을 하면서 주장을 해왔지 않습니까?
음. 네.
아마도 저 생각에는 어, 이 우편 투표가 이제 전국적으로 이제 보편화되면서 우편 투표를 하면은 이제 본인한테 어, 불리할 거라는 것을 이미 예측을 했지 않나 싶어요.
네. 음.
그래서 이런 말까지 이제 했었죠. 어, 이번 선거에 내가 이긴다. 하지만 만약 내가 진다면은 이유는 딱 하나.
음.
어, 조작된 선거이기 때문에 내가 어, 질 수 있다.
질 거다. 어.
예, 그러니까 내가 이기지만 혹시 진다면은 그것은 부정선거고 조작된 선거이기 때문에 내가 졌을 것이다.
어.
이제 그런 어, 이제 트윗을 이제 했는데요. 어, 며칠 전에 트럼프 후보가 이제 자기 트윗에
네.
어, 바이든 후보가 선거에 이겼다. 하지만 이긴 이유는 어, 선거가 조작되었기 때문이다. 이제 이런 트윗을 이제 날렸는데, 어, 트럼프 후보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은, 어, 뭐 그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은 게요.
그러니까 어떤 법적인 근거에 의해서.
근거는 없습니다.
아, <laughs> 아, 네.
아, 근거는 없습니다. <laughs> 근거는 없습니다. 하지만, 네, 어, 이제 근거가 없기 때문에 지금 이제 변호인단도 어떤 그 확실한, 어, 믿을 만한 이제 증거를 그 법원에 제출을 못 하고 있는데, 어, 기억하시겠지만 이제 위스콘신 주하고 미시간, 펜실베니아 주는 선거 초반에, 어, 특히 펜실베니아 주는 트럼프 후보가 한 육십만 표 이상, 어, 이제 앞서 나갔지 않습니까?
어, 굉장히 단호하시다. <laughs> 네. 아. 음. 많이. 네. 네.
근데 자고 일어났더니 육십만 표가 거의 사라지고 그날 이제 또 역전이 됐죠.
네. 네.
그래서, 어, 트럼프 후보가 생각할 때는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음.
육십만 표가, 어, 몇백 표도 아니고 어떻게 그렇게 사라질 수가 있나? 이거는 분명히 조작된 것일 것이다. 이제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음.
어, 위스콘신주, 미시간, 펜실베니아주는 어, 당일 투표를 먼저 개표를 했잖아요.
네, 네.
그래서 당일 투표는, 어, 이제 공화당 유권자들이 많았기 때문에 예, 예.
그쵸. 트럼프가 가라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처음에 많이 나왔지만, 어, 그게 다 끝나고 나서 우편 투표를 개표를 했어요.
음.
그러니까 이제 우편 투표는 또 민주당 쪽 표가 많기 때문에 그렇게 역전이 돼서, 어, 트럼프 후보는 아, 이거 뭐 도둑 맞은 거다, 뭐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데, 반면에 오하이오주하고 노스캐롤라이나주를 그 생각해 보시면은 그쪽은 반대로 우편 투표를 먼저 개표를 했어요.
음. 음.
그래서 초반에, 어, 트럼프 후보가 바이든 후보한테 굉장히 많은 표 차이로 밀리고 있었죠.
음. 어.
근데 그쪽은 이제 우편 투표를 다 개표하고 나서 당일 투표를 어, 개표하다 보니까 그 다음 날 어, 역전이 돼서 트럼프 후보가 이제 이겼죠.
음. 음.
그래서 어, 이제 트럼프 후보가 지금 현재 계속 소송을 하고 어, 이제 근거는 없지만 계속 조작된 선거라고 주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소송을 하면서까지 끝까지 투쟁하는 이유는요. 어, 본인이 부정선거, 어, 사기선거라고 했다가 지금 졌는데 어, 거기서 이제 끝내버리면은 어, 본인이 주장해온 거에 대한 아무 그 명분이나 어, 이제 그 합당성, 어,
아. 어. 어, 그러니까 억지였다는 게 나타날까 봐요.
예, 그리고 그것도 그렇지만 이제 지지자들이 볼 때, 아, 우리 트럼프 후보는 끝까지 투쟁을 했다.
어. 음.
왜냐하면은 어, 이게 사기 선거고 부정 선거고 조작된 선거라고 외쳐왔기 때문에 어, 그런가 보다.
음.
어, 그래서 소송을 이렇게 끝까지 했다. 그렇게 이제 인식을 어, 지지자들한테 이제 줄 수가 있고, 근데 굉장히 아이러니컬한 거는 또 그 지난주에 어, 국토안보부에서 이런 발표를 했습니다.
아. 어.
이번 선거 같이 역사상 어, 철통 보안에 어, 이루어진 선거가 없었고, 어, 뭐 그 투표가 어, 용지가 누락되거나 이게 뭐 변조되거나 날조된 근거는 찾지 못했다.
아. 네. 네.
이제 이런 발표를 이제 국토안보부에서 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지금 어, 그 트럼프 후보가 소송한 그런 케이스들이 뭐 줄줄이 기각당하고 있지만 어, 뭐 그런 이유도 있고 또 조금 있다가 또 다른 이유도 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음. 네. 음. 어. 입지가 점점 좁아지고 있는데요. 어쨌든 이제 선거는 거의 끝났어요. 아직 거의 완전히는 아니지만 그러면은 이제 완전히 공식 발표를 할 거 아니에요.
네. 네.
그게 언제고 또 어떤 절차를 통해서 공식 발표를 하게 될까요?
네. 네. 예. 그 한국은 뭐 아시다시피 투표가 끝나면은 선거가 뭐 개표는 해야 되겠지만 이제 끝났다고 이제 볼 수가 있는데, 어, 미국은 선거가 이제 투표가 끝났지만, 어, 이제 끝 다른 또 절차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어, 상대방 후보가 어, 승복을 할 경우는 남아있는 절차들이 그냥 요식 행위에 이제 불과하지만 지금같이 이제 승복을 하지 않을 경우에는 어, 남아있는 절차들이 다 완전히 끝나야지 오피셜리, 오피셜리 이제 그 선거가 이제 끝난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음. 오. 네. 어.
그래서 제일 첫 번째 이제 그 절차가 오십 개 주의 주지사들이 각 주의 선거인단 명부를 이제 승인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살고 있는 조지아는 이번 금요일 십일월 이십일이 마감이고, 또 펜실베니아 주는 십일월 삼십일, 또 어떤 주는 십이월 십팔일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음. 네. 어. 아, 그게 차이가 있구나. 네. 음.
그래서 주정부의 이제 국무장관들이 선거 결과를 공식적으로 확정하게 되는 거죠. 근데 트럼프 후보가 어, 여러 주에 이제 소송을 하는 이유 중에 또 하나가 어, 일종의 시간을 끌기 위한 작전이라고 이제 볼 수도 있어요.
음. 아. 그 날짜 안에 선거인 명부를 또 발송을 못하게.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확정 마감일까지 이제 승자를 발표를 주가 못하거나 마감일을 넘기게 되면 선거인단 임명권이 주의회로 넘어가게 돼 있어요.
어.
그래서 경합주의 어, 주의회를 공화당이 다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어, 후보의 이제 캠프는 이제 이런 점을 이제 계산을 이제 하고 있다고 어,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어.
근데 또 흥미로운 것은 이제 그 이미 경합주의 공화당 지도부들은 여기에 굉장히 강한 거부감을 나타내고 있고, 예, 선거인단을 이제 바꾸는 데는 동의하지 않겠다, 뭐 이런 발표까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음, 이미, 어. 어.
그래서 어, 또 월요일 날, 그러니까 어제죠.
네.
어, 트럼프 이제 그 캠프에서는 어, 여러 주에 소송한 선거 확정일을 막아달라는 소송을 또 이제 드랍을 했어요. 예, 그래서 지금 어, 상당히 이제 불리하게 어, 지금 흘러가고 있는 거죠.
아. 어. 어. 그럼 첫 번째가 선거인단 명부를 확정해서 연방정부에 보내는 절차가 있고, 그러면 또 아직도 남은 절차가 있나요?
트럼프. 네. 예, 그래서 두 번째는 또 십이월 사일인데요.
네.
십이월 십사일인가? 어, 선거인단들이 각 주별로 모입니다.
어.
예, 각 주에, 각 주별로 모여서, 어, 이제 각 주의 선거인단들은 이제 대통령 투표를 거기서 또 하는 거죠. 투표를 또 하는데, 어, 미국에서 삼십이 개 주는 그 주법으로, 어, 그 주에서 이제 승리한 후보한테 전부 그 표를 던지게 돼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근데, 어, 지난 칠월 달에 연방 그 상호, 연방, 어, 법원에서, 어, 삼십이 개 주가 갖고 있는 그런 법이 합법적이다.
네.
그래서, 어, 본인은, 어, 그 주에서 우승, 그 승리한 후보한테 표를 던지고 싶지 않지만, 어, 무조건 의무적으로 이제 그렇게 하게 돼 있고, 나머지 십팔 개 주는, 어, 그런 법이 없어요.
오, 무조건. 네.
그래서, 어, 조지아 주도 이제 그 중에 하나인데, 그래서
어.
어, 이제 예를 들어서 조지아 주의 어, 바이든 후보가 이겼지 않습니까?
네.
근데 열여섯 명의 선거인단 중에서 어, 바이든한테 표를 안 던지고 트럼프 후보에게 던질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 한 표나 두 표가 트럼프 대통령한테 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예.
아, 저는 그전에는 몽땅 다 한 투표, 한, 한 저기 후보한테 가는 줄 알았는데.
예, 삼십이 개 주는 의무적으로 그렇게 돼 있고요.
아, 어,
그래서 이 결과를 십이월 이십삼일까지 상원 의장인 펜스 부통령하고 이제 연방 정부에서 이런 그 통계나 기록을 보관하는 그 또 기관이 있잖아요.
어, 음,
그 기관의 담당 책임자 archivist라고 그러는데 이 사람들한테 두 사람한테 어, 등기 우편을 발송합니다. 예.
어. 이메일 이런 거 아니고 꼭 등기 우편이어야 되나요?
등기 우편. 예.
어,
예, 그 절차가 끝나면 이제 세 번째로 어, 일월 육일 날, 일월 육일 날 의회가 이제 만나죠.
네.
만나서 이제 상원 의장인 부통령 마이크 펜스가 각 주의 표결 결과를 알파벳 순으로 이제 호명합니다.
음, 아,
그래서 그 결과를 이제 상원 의장이 이제 인준을 하게 되는데, 만약에 어느 한쪽도 이백칠십 선거인단을 확보하지 못하면은 그 다음에는 연방 하원에서 대통령을 이제 선출하게 되는데, 어, 이런 경우는 미국 역사상 딱 한 번 있었어요.
음, 있었어요? 어,
네, 실제로 천팔백이십사 년도에 예, 그러니까 뭐 언제 이백 년, 이백 년 전인가요?
아, 아주 오래전에. <laughs> 이백 년 가까이 전에.
예, 존 퀸시 애담스라는 그 대통령이 이제 이런 상황에서 연방 하원에서 대통령으로 선출이 됐고, 이 절차가 끝나면 이제 마지막 이제 취임식이 일월 이십일에 있게 되죠.
음, 음, 어, 어. 그럼 결국은 정확한 선거인단의 숫자는 일월 육 일 날 알게 되는 거네요. 지금 아는 거랑 조금 차이가 생길 수도 있네요. 한두 명 정도는.
그럴 수도 있습니다. 예. 예.
어, 어, 음, 네.
그래서 뭐 보통 이제 배심, 배심표라고 그러죠. 그래서 만약 배심표가 그렇게 나온다면은 이제 그런 문제가 생길 수도 있죠.
어, 어. 뭐 이제 비록 그 당락에 영향은 주지 않겠지만 넘버 자체는 변할 수도 있는 굉장히 재미있는 상황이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오늘도 최영돈 변호사님께서 이 미국 선거에 대한 전반적인 또 궁금증을 많이 풀어주시고, 그리고 특별히 이번 선거의 뭐 문제점이나 아니면 우리가 봐야 할 점을 짚어주셨는데요. 이렇게 나오셔서 미국 정치에 대해서 얘기를 하실 때 제가 정말 이 상식이 또 뿜뿜 올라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나오셨을 때는 이제 대통령이 확정이 되고, 그리고 확정된 대통령이 앞으로 펼칠 것이 어떤 것인가, 이런 얘기 좀 했으면 좋겠어요.
네.
싸우는 거 그만하고.
네, 좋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변호사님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편안한 밤 보내시고요. 건강 꼭 지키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